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사랑하는 군포 시민, 금정역 삼거리를 왕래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전도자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소속으로 경기도 군포시 금정역 주변 세계 선교교회를 담임을 하는 최대규 목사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일찍 부름받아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는 사명으로 중국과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를 다니면서 선교 사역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십자가의 도, 구원의 소식을 선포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백사십 년 전 이 땅 위에 조선의 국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구원하기 위해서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십 대 약간의 어린 나이 이십이 세, 이십오 세, 이십칠 세의 젊은 선교사들을 이 땅 위에 보내서 그들이 순교의 피를 흘렸던 까닭에 오늘 우리 대한민국 곳곳마다 동네마다 마을마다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영광을 돌립니다. 골짝 골짝마다 기도원을 세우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경외하는 복된 나라, 이 땅 위에 그 어떤 이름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결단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늘 공중에 큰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하며 들려오는데 오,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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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하고 있나? 준비된 자들 들림 받는다. 황금겨같이 날아가기 전 바로 이 시간 구원의 날에 오 마음 씻고 회개하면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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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은총에 축복받으리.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은 심판을 하려 하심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이 구원의 소식이 선포되고 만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